생후 한 달 정도 된 어린 이베라 그리스 꾸남이 한 4cm 정도 되고 20g 정도 됩니다. 꾸꾸랑 꾸남이 집 꾸며주려고 다이소 들렀습니다. 이제 사육장이 두 개 될 거라서 들렀어요.
결국에는 꾸남이 집도 구매했습니다. 일단은 주말에 흙을 사러 가기로 했고, 일단 급하게 칩시바크 가벼운 재질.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꾸남이를 이제 데리고 오겠습니다. 온도가 아직 안 올라가서. 꾸꾸네 집에서 자고 있는 꾸남이.
꾸남아, 여기 이제 네 집이야.
없는데 너무.
잠 오나 봐. 넌 뭐죠?
아, 이거는 이제 밥그릇은 아니고 지금 임시로 애들 쉬는 편석인데, 꾸남이가 어리니까 야채 좀 다져주고 건초가루랑 겨울에 햇빛을 못 보기 때문에 건강하라고 칼슘. 꾸남이 메리 크리스마스. 어느덧 12월이다. 이제 좀 있으면.
꾸꾸야. 꾸남아. 꾸남이 집 철거 중. 리모델링? 꾸꾸야. 갑자기 손으로 줘야만 먹는 꾸꾸. 아야. 자자자자. 잠깐 꾸꾸 집에 놀러온 꾸남이. <laughs> 진짜 귀여워. 이렇게 있으면 꾸꾸가 모르지. 둘이 오랜만에 만났어요. 한 3일 만인가 4일 만에. 조심해. 물면 혼난다. 꾸남아 일로와. 꾸남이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은 오더라고요. 꾸꾸 또 맹수 눈빛 또 나왔다 또.
꾸꾸가 하도 호기심이 많아서 꾸남이를 노려보고 있는 중. 먹이로 가리기.
애기 밥 먹어 꾸꾸야.
꾸꾸 집에 없던 생명체가 생기니까 꾸꾸가 호기심이 많아요.
층간소음이라서.
깨끗하게 치우는 중.
매트도 한번 빨.
자, 짜잔.
코코피트랑 요거는 덕인에서 나온 코코피트인데 이거 평가가 좋더라고. 그래서 원래 얘를 메인으로 가려고 하는데.
너무 많아서 반만 일단은.
아, 맞다. 여기에 지금 까라바 코코피트랑 황토랑 7대3 섞인 게 있어. 좀 자글자글한 거 황토. 그러니까 지금 최소 한 7리터 8리터 들어갔지 코코피트가.
이야, 애기 집 너무 좋은데?
덕인께 평이 좋더라고. 이게 달팽이 키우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더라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좋은 거 깔아주고, 황토는 수분 관리가 좋다 그래서 좀 다져주고.
아가씨 왜 나와? 들어가. 얼른. 어허, 또, 또, 또. 들어가.
아, 여보 흙 장난 아니야 지금.
들어가. 딸기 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어, 여보. 어차피 흙이 많이 흙에는.
루뚜. 오. 남집사가 꾸민 <laughs> 꾸남이 집. 이거는 칩시바크.
왜냐면 일광욕 하면서 램프도 좀 쬐고 건강해지라고. 확산 조절을 좀 덜 했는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1,000원. 모스 이끼 어디서 샀냐?
수성구의 Reptile Art Museum, 거기 gecko 전문인데 밀림페어 갔다가 되게 예뻐가지고 드디어.
진짜 예쁘다.
작은 것도 있어. 작은 거.
퐁실퐁실. 손에 흙 끼었네.
<laughs> 완전 미니. 뒤에서 봐봐.
귀여워.
뒤로 당겨서. 얘 얼마? 3,000원?
3,000원, 15,000원.
응. 원래 저는 물 뿌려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뿌려도 된대.
물 뿌리면 안 돼.
버전 처리돼 있어서. 그래서 습도 조절하려고 이거 붙이려고 이렇게. 꾸꾸집 2개, 꾸남이 집 2개.
저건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일단 한다니까.
아니, 애들이 뜯어먹을까봐.
잠들은 꾸남이. burrow 하고 있고, 꾸꾸 밥상에서 잠든 꾸남이. <laughs> 애기다 애기.
꾸꾸랑 꾸남이 집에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려고 꾸며주는
꾸남이 집 크리스마스. <laughs> 붙였네. 이게 너무 귀여워. 모스. 밥은 아욱이랑 치커리, 칼슘이랑 비타민을 뿌려야 되고. 자, 1층에 있는 꾸꾸집.
그냥 밥 먹다가 자는 거야. 배부르니까. 아직 애기라 가지고.
가자, 꾸남아.
그러니까.
꾸남아. 꾸남이한테 너무 큰 집. <laughs> 먹어, 내려와서. 이거는 왼쪽 벽에 붙이고, 이거는 칠성시장 옆에 있던 이 가게 가서 10,000원 주고 산 소나무인가? 몰라. 금색 소나무 무슨 장식. <laughs> 꾸꾸 좁다 좁아.
크리스마스니까.
꾸꾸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니까.
꾸꾸 크리스마스. 아까 뭐라 했어?
메리 크리스마스. 왜? 메리 크리스마스.
꾸꾸라서 크리스마스래요.
나 진짜 이런 거 잘하는 것 같아. 감각 있어.
귀엽네.
꾸남이 집도 보여줬어?
층으로 슉.
자,
꾸남이 어디 갔노?
여기 자고 있어. 오른쪽에 스팟 중.
<laughs> 꾸남이는 여기 조그만하게 자고 있고.
폭신폭신한가 봐. 옆에 이제 안 보던 매트가 있는데 저거는 방수 매트, 그 다음에 과습 방지 매트, 안에는 켈트지? 그리고 모스 이케 아까 설치한 거.
귀엽네.
이거는 열어놨는데 사실 cool zone hot zone이 구분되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뜨겁더라고. 그래서 어제부터 거실에 보일러 껐는데 한 27도, 28도 맞추려고 열어놨어요. 이쪽이 거의 한 32도 정도 나오고 온도계상으로 거북이들이 밤에 잘 때는 야생에서처럼 시원하게 잘 수.
귀여워 모스.
그치. 내가 사자 그랬잖아.
꾸꾸야. 뭐 해줘서? 돌 좀 치워줘야겠네. 왜 돌 끌고 갔어?